전개, 우와,
잡았다.
꼭 아는데.
응?
전갱인가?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아,
우와.
No.
<laughs> 다 낚였구만. 아이고. 너무 작다. 고등어인데? 작다. 왔다, 왔다. 오, 앞으로 되는데?
밥 안 줘도 될 것 같은데.
그러게.
오,
그죠?
응.
어. 딱 20대는 전갱이.
응, 응, 응.
전갱이는 킵할게요.
하는데?
안녕하세요. 오늘도 바다입니다. 오늘도 조금 속삭여야 될 것 같아요.
왜?
옆에 주위에 하시는 분들이 좀 계셔가지고 좀 속닥속닥 할게요.
청계를 버려. 아, 그래?
오늘은 여기 경남 고성 거류면에 나와 있습니다.
응, 어, 그렇다면.
거류면에 방파제인데 엄청 넓어요.
응, 응.
확장을 해서 엄청 넓은데 봉암마을이라고
그래, 어쩔 수 없.
내비 치시면 아마 나올 거예요.
응,
방파제 이름은 정확하게 모르겠어요. 새로 지은 방파제고 장항마을 가기 전에 있는 방파제입니다.
그러지. 언니 와갖고 택시 해야지. 택시 1억 5천 들어간다는데.
작년에도 9월달쯤 여기서 고등어를 많이 잡았는데 지금은 와보니까 전갱이, 고등어는 아직 고도리 사이즈가 나오고요.
지금? 그건 난방값만 끼고 개겠지.
좀 큰 사이즈가 아직 없는 것 같아요.
차가 차를 사야지.
아, 고등어가 많이 나온다는 소리를 듣고 달려와 봤는데
근데 8,600밖에 안 된대? 난방값이?
전갱이 밭입니다.
음,
그래서 전갱이나 한번 잡아볼게요.
어,
전갱이 보니까 밑에 바글바글해요. 네, 조사님들께서 밑밥을 좀 깔아 놓으셨어요.
최근이지. 그렇지. 아, 그럼 난방값이 8,600밖에 안 된다고?
밑밥을 쳐놓은 상황에서 전갱이가 지금 바글바글한데
음, 음, 잘 나가다가 갑자기 그렇게.
전갱이 잡을게요. 낚싯대는요, 제가 이거 아부가르시아에서 나오는 볼락도 치고 전갱이도 잡고 고등어도 잡는 792 UL 튜블러대입니다.
그러면 차는 할부로 하고, 그거는 이제 그랬나 보다. 음,
만능대죠, 어떻게 보면.
음,
파란색이랑 분홍색이랑 이렇게 두 대가 있는데 고등어 전갱이는 민장대 낚시보다 루어 낚시가 손맛이 굉장히 좋습니다.
그러지. 음. 굳이 국수를 안 넣어도 돼.
와,
아니, 그런 거 안 좋아해, 나는. 아니야, 그런 거 아니야.
부드럽게 치면 돼.
그래서 건강 관리 안 하니까 우린 중국산 먹지.
끝이야.
응.
오, 크다, 크다, 크다. 뭐야? 숭어야? 어? 뜰채, 뜰채. 우와. 아니, 루어대로 또 숭어를 잡고 있어. <laughs> 내가 뜰채 좀 해줄게.
살려주는 그만하네.
<laughs> 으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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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숭어. 떴어?
에이,
왜?
또 숭어다, 또 숭어.
이쁘다. 야야야야야야야. 사이즈가 다 요만요만해요. 요만요만. 전갱이. 우리는 일부러 손맛 본다고 루어대를 들고 왔거든요. 루어에는 반응이 별로. 거의 지금 바닥층에서 온 거예요. 떠서는 안 물어. 그게 지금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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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이게 7.2m 되니까 거기 바늘을 내려가면 한 7m 좀 내려가겠네.
루어가 조금 힘들어요, 지금. 오, 오, 뗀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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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뗀다. 자, 얘가 전갱이면서 고등어인 척하냐? 보자. 응. 전갱이 맞습니다. <laughs> 사이즈가 조금 나왔다.
오,
아, 왔다, 왔다.
어, 메가리인데. 크다, 메가리도. 와.
오, 또 빠졌어, 이씨. 야, 보리멸 깨끗한 보리멸 왔어. 깨끗한 보리멸. 근데 너무 작아. 이거 살려줄게요. 딱 한 입거리인데. 아, 크면 먹을 텐데. 여러분, 보리멸 맛있는 거 알죠? 깨끗해요. 비린내도 없고. 완전 깨끗한데. 아유, 너무 작다. 살려줄게요. 오, 오, 정말 좋은데? 진짜,
제법 크더만은.
나다. 야, 빠지지 마, 제발.
드롭봉 하자. 그래, 드롭봉. 전갱이. 아, 전갱이 왔어요. 여러분, 전갱이 작은 거는 메가리. 전갱이 큰 거는 아지.
더 작은 거는 콩갱이.
더 작은 거는 메가리보다 더 작은 건 콩갱이. 아시겠죠? 옆에 저 사람 또 히트. 너무 잘 잡으신다. 화면에 보이실란가 모르겠는데 어두워서 또 잡으셨어. 와.
사각 6,000원 팽이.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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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야, 이거 뭐야? 피. 얘 살려줄게요. 제가 사장님 이거 지렁이 남은 거 드리고 살림만 구경 좀 하고 갈게요. 사장님, 이거 지렁이 남은 거 쓰세요.
네.
네. 여러분 지금 보이십니까? 싱싱한 전갱이 보세요. 사이즈 괜찮습니다. 얘네들은 살아있는 거 주고 있지만 괜찮아요. 나름 준수합니다. 이것보다 더 큰 사이즈를 원하신다면 8월 말쯤 여기 방문해 주세요. 일어나지 않겠어. 앉아서 잡겠어. 우와. 오샤. 전갱이. <laughs> 지가 올라와서 빠진다. 전갱이 한 수 있어요 또. 오늘 잡은 전갱입니다. 숭어. 고성군 거류면에 위치한 방파제에 나와봤는데요. 지금 전갱이, 고등어, 짱어, 숭어, 전어 이렇게 나온대요. 여기 지금 낚시하시고 계신 사장님 계신데 제가 여쭤봤어요. 지금 현재는 그렇게 나오고 있고요. 이제 고등어는 사이즈는 돼요. 사이즈는 되는데 아직 빵이 조금 부실해요. 그러니까 지금 고등어는 조금 이른 것 같고 한 8월 말쯤? 8월 말쯤부터 고등어 잡으러 오시면 될 것 같고, 전갱이 메가리 좋아하시는 분은 구이용으로 딱 좋은 사이즈가 올라오니까 여기서 손맛 보시기 바랍니다. 전어도 올라오고, 원투 낚시는 장어, 원투 낚시 그리고 루어 낚시. 저희는 루어 낚시로 했는데요. 그곳에서는 루어보다는 저기 사장님이 하시고 있는 민장대 낚시, 민장대 낚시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원투 낚시나 바로 발 앞에서도 물고 그러거든요. 저 멀리는 모르겠습니다. 여기 집어등을 비추는 사람이 있으면 저 양쪽에서 가해서 돔이나 다른 고기 잡으시면 될 것 같고, 장소도 넓고 좋아요. 단 가로등이 없어요. 가로등이 여기 있는데 안 켜져요. <laughs> 안 켜지고 한 번씩 여기 큰 배들이 들어오면 낚시를 못하기 때문에 그거는 참고하시고요. 그리고 여기 오실 때는 낚시방이 없습니다. 고성 시내나 통영 시내에서 사 오셔야 됩니다. 여기 이 마을 근처에 있는 낚시방이 없어요. 그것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저는 오늘 여기서 마치고 참고로 짬낚 2시간 했습니다. 저녁마다 지금 돌아다니고 있습니다. 전갱이, 고등어 등등 좋은 포인트 있으면 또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이만 들어가겠습니다. 저는 퇴근할게요.